예, 안녕하세요. 오늘 시드 마무리 9169불이고요. 어제보다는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전히 스톰엑스 풀매수 홀딩 상태고요. 아까 본전까지 갔었는데 그냥 매도하진 않았습니다. 예. 본전 가까이까지 갔었는데, 그리고 스톰엑스 현재 상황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저께 말씀드린 거 잠깐 복귀 한번 하고, 예. 제가 어저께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여기서 이제는 분봉 단위에서 상승 추세나 매집봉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종가 개념으로 봐야 된다. 오늘 내일 일봉 종가까지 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꼬리로 이렇게 말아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이제 마감까지만 해도 이게 꽉 찬 음봉이어 가지고 조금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꼬리로 말아 올렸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꼬리로. 이거를 이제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예, 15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번 휩소를 주고, 이렇게 한번 휩소 주고, 여기서 이렇게 다 말아 올렸습니다. 이렇게 말아 올리는 과정에서 제가 어저께 정말 강조드린 5분봉을 상승 추세로 돌렸는데, 이 시세가 지금 5분봉을 상승 추세로 돌리면서 나온 시세인데, 이 부분에서 제가 이제 수급이 좀 들어오는 거를 확인했거든요. 이게 스톰엑스가 좀 특이한 게 제가 거래량으로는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조지표를 이용해 가지고 좀 수급이 들어오는 걸 봤습니다. 보긴 했는데, 우선 지금 현재 중요한 거는 이 상승을 이어가되 웬만하면은 이 0.01 이 초록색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올라가는 게 좀 중요하겠고요. 예. 만약에 15분봉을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게 된다고 하면은 제가 예상컨대 이 부분, 이 부분까지 올라갈 거거든요. 이 0.0116이랑 0.0118 이 부분까지 올라갈 텐데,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거래량으로 뚫어주거나 아니면은 이 부분에서 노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놀면서 만약에 이 30분봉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돌려고 한다. 그렇게 되면은 저는 배율을 높이고 굉장히 큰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전고까지도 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전에 지금 뭐 돌려줘야 될 이제 구간이 많지만 어쨌든 5분봉이 상승 추세로 돌았다는 거는 아마 여기를 뚫으려고 이제 몇 번을 또 시도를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를 뚫어내려고. 예. 그래서 이 0.01을 지키면서 갔으면 좋겠고, 뭐 지금은 흐름 되게 양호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날봉이 제가 예상하는 게 이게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말아 올리면 가장 베스트지만, 예. 이게 또 내일 또 음봉으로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해줄 수도 있어요. 이 0.01을. 여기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더 터치해주고 이제 그 다음 날봉이 이렇게 확 장대 양봉으로 나와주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되면서 이제 주봉이 이 꼬리가 이제 뭐 양봉으로 전환되든 뭐 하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0.001, 0.0118 여기를 이 구간을 먹어주면서, 예, 아주 큰 상승 파동이 하나 더 나오겠죠 아마. 예. 뭐 그 때가 되면은 또 제가 뭐 어디까지 갈지는 뭐 실시간으로 또 이제 거래량 추이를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15분봉 상승 추세 돌리나 한번 좀 지켜보시죠. 예. 그래서 저는 좀 홀딩하고 있고요. 뭐 이번 주까지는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제가 볼 때는 뭐 큰 봉 단위로 보면, 예, 주봉 월봉 단위로 보면 저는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요. 그땐 또 대응을 하면 됩니다. 대응해서 손절하면 되는 거고. 예. 하지만 저는 뭐 상승을 보고 있다는 거, 예, 아직은, 예, 되게 좋은 흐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특이사항 생기면은 또 업데이트 드리도록 할게요. 좋은 밤 되십시오.